Let's get it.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가 얼마 못 가서 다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내가 망할 것 같아? Hell no.
자, 안녕하십니까. 감화가 감인직입니다. 오늘도 사실 뭐 여러분들이 그림에 대해서 어려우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뭐 제가 오늘 나와서 그림에 대해서 제 그림을 그린 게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소개 좀 하고 간단하게 그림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를 도와주실 한 분 모셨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아니 본인 어떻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노공만입니다.
노공만이에요?
네.
노공만 주세요. 그림 한번 그려드릴게요.
아, 네, 그려주세요.
자, 물 좀 주시고.
네.
자, 오늘 그림에 대해서 한번 좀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사실 어렵지 않아요. 많은 미대생들이 하는 말이, 제가 저번에 홍익대 미대 강연을 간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선생님 그림이 너무 어려워요. 자신감을 가져라. 자, 어떤 그림 그려볼까요? 프리스타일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et's go.
아, 제 이거 초상 그려주시면 안 됩니까?
초상화.
네.
아주 넙떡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짝짜라 짝짝짝 짝짜라 짝짝짝 눈 두 개 뚝뚝 짝짝. 자, 찍었어요. 이게 바로 그림이다. 자, 이거 얼마에 팔리냐? 난리가 납니다. 이거 살려고 아주 난리를 쳐요. 이게 정말 비싼 겁니다. 자, 이거 경매시장에 제가 내놓을게요.
네.
자, 이거 사실 분 계신가요?
저요!
이거 사실 분 계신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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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
저요. 이거 저 5천만 원 살게요.
이거 얼마에 사실 거예요? 5천만 원이요?
5천만 원.
5천만 원이요?
5천만 원.
아, 이거보다 더 좀 세게 좀 달라들라니까.
에이, 5천만 원 해줘요.
예, 일단 가세요, 가세요. 꺼지세요. 노잼입니다.
에이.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그림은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 그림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매너 채팅 해주시고요. 자, 시작도 전에 대참사 물타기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쵸?
시발 새끼들아. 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 아니, 저 씨발, 저 새끼 아까 좀 더 이렇게 세게 달려와가지고 좀 그렇게 좀 사라고 하니까 연기를 더럽게 못해. 저도 못 살려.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 그림 뭐 그려볼까요?
요즘 핫한 게 초상화거든요.
네.
초상화 했거든? 그러니까 풍경화.
풍경화. 어떤 풍경?
어, 풍경화. 저는 약간 백두산 느낌.
백두산 느낌 아주 쉬워.
예. 오케이.
백두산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예.
백두산 안 가봤으면은 말하지 마시고.
예.
자, 백두산은 아주 지금 벚꽃이 만연할 때예요.
이게 바로 백두산이다. 이게 바로 백두산이에요.
어떤 부분이 백두산인가요, 선생님?
일단 벚꽃이 만연했다는 것을 여기서 표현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네. 아.
자, 망해도 계속 보세요. 저도 급하게 짰습니다.
네.
시발.
아, 선생님 걱정 마.
자, 네, 재밌는 거 준비 나왔잖아요.
이게 있어요. 네, 네.
저도 컨텐츠를 안 한 거보다 나아요. 그러니까 보라, 자꾸 보채지 마, 씨발. 응? 나도 어떻게 이렇게 맨날 재밌게. 한번 닥치고 보세요. 오늘 뭐 재밌는 시간입니까? 그림 그리는 시간이지?
그쵸.
그러면 그 다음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주 좋습니다.
선생님, 좀 잘 그리셔야 할 것 같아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자, 뭐 그려볼까요?
한번 받아보죠, 추천을. 우리 관객분들한테.
자, 우리 관객분들 뭐 그려볼까요?
네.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한번, 네, 아무거나, 네, 말씀해주세요.
예, 자, 우리 질삭질삭, 질삭분들 강퇴 좀 해주시고.
혹시 그, 박정무 씨 아십니까?
예.
박정무 씨.
박정무 실장. 자, 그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죠.
네, 박정무 실장. 네.
그만 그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안 되겠나요?
자, 이래서 감스 채팅창 이게 족같아요. 뭔 컨텐츠만 대참사 이지랄합니다. 자, 제가 그린 그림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20년 외길 인생.
그렇죠.
그쵸.
제가 그린 그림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쵸.
자, 한번 하나씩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대 김인직 선생님. 네.
그렇죠. 자, 제가 그린 그림들.
역시.
자, 좋죠. 이거 제가 옛날에 1872년도인가 그랬던 그림인데, 이거 뭐 잘 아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리셨다고, 이거를?
네, 그랬어요.
근데 어서 많이 본 건데, 이거.
이게 이제 뭐냐면 김인직의 별풍 준 놈 사람들.
네네. 네. 별풍 주는 사람들이요?
네네네.
이거 밀레 이삭 주는 사람들 아닌가요?
아니요. 별풍 준 놈 사람들입니다. 예.
<laughs> 별풍선인가요?
예, 이거 이제 제가 1842년도인가 그랬는데, 이게 아마 그 9억 4천인가 낙찰됐을 거예요.
네.
예.
아, 이게 그 다 팔려서 이게 그건가요?
예, 그렇죠.
<laughs> 아, 네.
이 별풍 주는 사람들인데 아주 좋습니다.
이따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보죠. 예. 자, 이거 그림 뭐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네. 근데 이것도 마지막에 본 건데요, 선생님.
이거요?
네.
이게 이제 보통, 이제 그 착각하신 분들, 이게 뭐냐면, 쿠키예요.
네.
예. 자, 이거 재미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진 선생님! 자신감을 가진 선생님 왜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존나 뭐라 해가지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선생님. 왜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이 그림을, 아니, 그림, 이런 걸 준비해.
네. 뒤에 더 있어요.
어?
네.
자, 이거 그림은 제가 이거 준비를 했는데 뭐냐면, 그림 이게, 오늘 밤 달려보자.
넘겨. 아, 야, 이거 얼마 들었냐?
얼마 안 들었어요.
야, 다 하는데 얼마 들었어? 자, 이게 그리고 제가 이게 아마 1245년도 때 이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그 소풍 와가지고 이제 그린 그림이거든요.
네.
예.
혹시 이거 빈센트 반고 선생님 아니신가요?
아니.
<laughs> 본인이신가요?
이게 이제 그 제가 이제 그건 건데 이게 뭐냐면 셀카라는 그림입니다.
네. 네.
예.
셀카요.
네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56억에 낙찰됐죠.
네.
예, 아주 또
그럼 이거 다 지금 복사품인가요?
아닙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이거 요즘 핫한 거 아닌가요? 그리신 지 얼마 안 됐나봐요.
이거는 이제 제가 3일 전에 그렸어요.
네. 3일 전에 요즘 핫한 거 아닌가요, 이거?
네네네. 이건 이제 제가 그때 이제 그렸는데 이거 이제 옥자라고.
네.
예.
이거 소 아닌가요, 이거?
아니요. 옥자입니다.
소에서 많이 본 작품인데, 이거?
아니, 옥자예요, 옥자.
옥자라고요, 이게?
예. 제가 이제 사실 이게 3일 전에 그린 건데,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게 60억에 낙찰됐죠.
이거요?
자.
네. 버리고 재미없어요, 다음 거. 네.
아, 잠깐만요.
네, 왜요?
잠깐만요.
왜요? 해도 돼요.
아, 잠깐만요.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잠시만요. 아니, 이거 이제,
아니, 그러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자기 작품 설명을 해주세요, 빨리.
아, 이거 제가 그리겠습니다.
네. 네.
예. 이거 이제 뭐냐면, 인직 창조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만들었거든요.
네. 네.
예, 이거 뭐, 예, 이거 제가 이제 1745년도에 만들었습니다.
네.
예.
그 천지창조 작품하고 좀 비슷한 작품 같은데.
예, 아닙니다.
표절 아닌가요?
네, 아니에요.
네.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또?
예.
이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는?
씨름 작품 비슷한 느낌 나는데요?
이건 제가 안 그렸어요.
안 그랬다고요?
예, 이건 제가 안 그렸습니다. 자, 아니, 그림을. 자,
이 그림 아시나요?
이 그림은 뭐냐면,
네.
아, 좆됐다, 오늘.
형, 자신감 가지고 하자.
자, 이거 그림은 코카콜라를 좋아하는 소녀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왜 그래? 왜 땀 흘려요, 왜?
아, 망했다.
그러지 마, 왜 땀 흘려요? 웃고 계십니다, 지금.
자,
네.
야, 이거 뭐야?
아, 설명을 해줘. 그림을 뭐야, 뭐야 하지 말고.
아니,
아니, 뭐야, 뭐야 해줘. 아니, 안 보여. 뭐야, 뭐야. 설명을 해달라고, 빨리.
이건 이제 노공만이에요. 그림 제목 노공만이라고.
네.
노공만이 잘 때 이렇게 자거든요. 어우, 자, 예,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거 혹시 그 진주 귀걸이라는 소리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뭔데요?
뭐냐면 커피 언제 나오나요?
네.
바로 이 작품이죠.
커피 언제 나오나요?
예, 이게 이제 제가 1749년도에 그렸는데 이게 한 60억이 낙찰됐습니다.
이거 네. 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설명 끝내려요?
아니요, 빨리빨리 컨텐츠 끝내려고. 예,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제 제가 이거 제가 이제 옛날에 그렸는데 이게 배트맨이라고 제가 한번 좀 멋지게 그려봤습니다. 자, 빨리 넘기고요. 아, 좆됐다, 씨발.
아, 이건 좀 웃깁니다.
네, 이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그린 작품인데 이게, 예, 이게 이제 호우라는 작품입니다.
이건 좀 웃기네요. 만나보셨나요?
좀 가까이서 볼까요? 예.
이건 좀 괜찮네요.
자, 호우라는 작품입니다. 자, 이거 제가 한번 또 그려봤습니다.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아니 이거 이런 거, 아니 위인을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제가 안 그렸어요.
아니.
이걸 합성한 가져왔습니다. 이거 나폴리 형님이 사실은 말을 안 타고 이게 지금 이걸 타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위인 형님을. 예. 위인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이것도 뭔가요?
이제 그만합시다.
예?
그만할게요.
그만하자고요?
예. 이제 그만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감 선생의 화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존망할 줄 몰랐는데, 이래서 제발 보라 하라고 지랄 좀 하지 마세요. 하루만에 잘리니까 저도 힘들잖아요. 그럼 오늘 감화가의 하루, 그럼 안녕. 빨리 치워 빨리. 아씨.
아, 내가 어제 불안하다 했잖아.
아씨. 이거 씨발 이런 거 하면 안 돼 진짜.
내가 불안하다 했잖아.
거의 족같네 지금. 거의 족같아 지금. 자, 그래도 시더라도 재밌게 봐주시고. 아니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니 좀 매너 채팅을 해주세요. 아니 씨발 컨텐츠 하고 있는데 대참사 이러면 어떤 BJ가 하고 싶겠습니까? 씨발.